다음은 복지정책과 소관 주요 업무 실적을 보고받도록 하겠습니다. 백용기 복지정책과장님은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복지정책과장 백영입니다. 계속되는 의정활동에 노고 많으신 안정열 위원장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도 복지정책과 주요 업무 추진 실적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자료 일 쪽 민간협력을 통한 지역사회보장계획 추진입니다. 민간이 협력하여 지역 주민의 욕구와 자원을 파악하여 연차별 지역사회보장계획을 체계적으로 추진코자 하는 사업으로, 사업 내용은 관내 사회복지시설 종사자의 근로환경과 처우 개선을 위한 연구 용역과 이천이십 년 지역사회보장계획 연차별 시행계획, 민간협업 모니터링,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연차별 시행계획 수립이 되겠습니다. 추진 실적은 이천이십 년 연차별 시행계획을 일월 십오일 수립하였으며 칠월 이십칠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연차별 시행계획 담당 공무원을 대상으로 모니터링을 실시하였습니다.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처우 개선을 위한 연구 용-, 용역 추진계획은 이월 십이일 수립하여 삼월 삼일 연구 용역 계약 및 착수, 팔월 십구일 중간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 연차별 시행계획을 십일월 삼십일까지 수립하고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을 위한 처우 개선 연구 용역을 마무리하여 용역 결과에 대해 사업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쪽 국가유공자 예우 및 보훈문화 확산입니다. 국가를 위하여 헌신하신 국가유공자와 유족의 복지 향상을 도모하고 보훈행사를 개최하여 보훈문화를 확산코자 하는 사업으로, 사업 내용으로는 팔 개 보훈단체와 보훈회관의 운영비와 사업비를 지원하고 보훈문화 확산을 위해 신년참배와 현충일, 육이오 행사를 개최하고 국가유공자에게 보훈명예수당의 오 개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추진 실적으로 팔 개 보훈단체에게 운영비 일억 오천육백만 원과 보훈회관 운영비로 삼천삼백만 원을 지원하였으며 국가유공자 이천백오십 명에게 보훈명예수당, 참전유공자 수당 등 오 개 사업으로 총 십사억 육천오백만 원을 지급하였습니다. 문제점 및 대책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해 전적지 순례를 개최하지 못하고 있으며 보훈단체와 협의하여 사업을 조속히 추진하거나 추진하지 못할 경우 예산 감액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국가유공자 복지 향상을 위한 사업 발굴과 매월 보훈명예수당 등을 지급하여 국가유공자 예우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 쪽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사업 추진입니다.
중앙정부 주도의 복지 지원 체계의 한계성으로 지역 주민의 수요와 서비스 공급 자원을 고려하여 사회서비스 선정하고 이용자는 바우처 형식으로 서비스를 제공받는 사업입니다. 사업 내용은 우리 아이 심리지원 서비스, 노인 맞춤형 정서지원 서비스 등 육 개 사업을 이월과 칠월에 두 차례 신청받아 이용자로 선정되면 일 년간 바우처 형식으로 지원되며 신청 가구의 소득에 따라 최소 팔만 원부터 최대 십오만 원으로 차등 지원하고 있습니다. 추진 실적으로 육 개 서비스 제공기관을 통해 구억 사천이백만 원의 예산으로 구백십칠 명에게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지역 주민의 수요에 맞는 서비스를 발굴하고 현장 점검을 실시하여 서비스 품질 향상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다음은 사 쪽 재해구호 관련 체계 구축입니다. 자연재난과 대규모 화재 등의 사회재난으로 재해 발생 시 이재민 구호에 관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사업 내용은 이재민과 일시대피자에게 신속하게 임시주거시설과 재해구호물자를 제공하고 의료서비스와 감염병 예방 및 방역활동, 심리회복 지원 등을 지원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추진 실적으로 이천이십 년 재해구호 계획을 이월 이십팔일 수입하, 수립하였으며 팔월 일일 집중호우로 인해 피해를 입은 이재민 이백오 세대 사백팔 명과 일시대피자 백이십이 세대 이백일 명에게 죽산초등학교 체육관, 일죽농민회 문화체육센터, 경로당 등 임시주거시설 이십칠 개소를 제공하였으며 응급구호 세트 백삼십일 개와 취사구호 세트 열한 개를 제공하였습니다. 또한 주택 파손 등 피해를 입은 이재민 아홉 세대에 임시주거용 조립주택 아홉 동을 제공하여 구월 십일일 입주 완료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재해에 대비하여 재해구호물자를 상시 관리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오 쪽 맞춤형 사회안전망 강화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이 통장과 분야회장, 읍면동 협의체 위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안성시 명예사회복지공무원 천이백오십오 명으로 하여금 위기 상황에 처해 있는 가구를 발굴하여 긴급지원사업과 경기도형 긴급복지사업, 안성시의 취약계층 응급지원사업과 민간 자원을 연계하여 단계별 복지 서비스를 지원하는 촘촘한 복지 안전망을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월 말 기준 추진 실적으로 저소득 위기 가구에게 생계비와 의료비, 주거비 지원과 함께 우체국 희망복지사업, 민간복지재단사업 등 외부 공모사업과 후원금을 통해 총 이천육백삼십구 건에 대해 십구억 삼천오백만 원을 지원하였습니다.
문제점과 대책으로는 긴급지원사업 및 경기도형 긴급복지사업의 기준 완화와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위기사회가 확대되어 전년 대비 긴급복지 지원 건수가 이백이십 퍼센트, 경기도형 긴급복지가 사백이십 퍼센트 각각 증가하였으며 예산 또한 긴급복지 지원사업 삼백칠십칠 퍼센트와 경기도형 긴급복지 사백십이 퍼센트 증가하는 등 업무 폭증으로 인해 인원 충원이 필요한 상황이었으나 구월 이십팔일 인사에서 인원 한 명이 보충되어 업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향후 계획으로 명예사회복지공무원을 확대하여 촘촘한 인적 안전망을 강화하고 위기 상황에 있는 대상자 발굴을 위한 다양한 홍보 방안을 강구하겠습니다. 다음은 칠 조 민간 통합사례관리 추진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복지정책과와 읍면동 맞춤 복지팀의 공공기관과 동서부 무한돌봄 네트워크팀 및 종합사회복지관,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푸드뱅크의 민간기관과의 유기적인 협력체계 구축으로 복지 사각지대 위기사, 위기가구를 지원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업 내용은 민간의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위기가구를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대상자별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여 다시 위기 상황에 놓이지 않도록 상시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추진 실적으로 민간에서 발굴한 위기가구를 일반, 집중관리, 고난도, 서비스 연계로 구분하여 구월 말 기준 총 삼천구백사십 가구를 발굴하여 생계비, 의료비, 사례관리 등 대상자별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문제점 및 대책으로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개별 가구 방문 상담이 어려운 상황이나 유선 상담으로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실무자 역량 강화 교육은 온라인 원격 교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위기가구에 대하여 비대면 통합 사례관리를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복지 체감도를 높이고 위기가구의 자립능력 향상과 탈빈곤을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구쪽 사회보장급여 통합조사입니다. 십오 개 읍면동에서 신청한 복지급여의 자격 및 급여 결정을 위한 통합적인 자격조사를 실시하여 대상자 선정의 정확성 및 일관성을 기하고자 합니다. 현재 통합조사팀 팀장을 포함해 여섯 명의 직원이 전담하고 있으며 기초생활보장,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등 십사 개 사업의 복지급여에 대하여 정부에서 지원하는 사회보장정보 시스템 행복이음을 사용하여 대상자의 소득 및 재산, 금융재산 조사를 실시하여 급여 자격을 결정하고 각 사업부서에 통지하는 방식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추진 실적으로 구월 말 기준 사천칠백팔십 건이 접수되어 자격조사를 완료 통지하였으며 이는 전년도 실적 사천팔백팔십일 건에 육박하는 수치입니다. 향후에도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십일 쪽 사회보장급여 통합관리입니다. 통합조사팀에서 조사 선정한 복지급여 수급자에 대하여 소득, 재산, 근로능력 등에 대한 변동사항을 조사하여 수급 자격 및 급여 변동사항을 연중 조사 관리하고 있습니다. 업무는 통합관리팀에서 전담하고 있으며 추진 실적은 월별 확인조사와 변동 집계를 통해 구월 말 기준 삼만 오천칠백육십구 건의 수급 자격 변동자를 정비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자격 변동 대상자의 전산자료 및 현장 방문 확인 등 방법으로 철저한 조사와 관리를 실시하여 복지급여의 부정수급을 방지하고 수급 탈락자를 타 보장으로 연계하는 등 복지재정의 건전성 및 사각지대 해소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복지정책과 이천이십 년 주요 업무 추진 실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백영, 백영기 복지정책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님께서는 발언이 필요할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들께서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상선생님.
그 우리 사회복지 종사자 처우 개선 연구 용역이 아직은 완료가 안 된 건가요?
예, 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이게 그러면 시월 말로 지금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달 말에는 완료가 되는 거예요?
예, 거기에 시월 말로 표기되는데 아마 십일월 십 일 좀 넘을 것 같습니다. 현재 진행 상황으로 봐서는.
십일월이요?
예, 예.
일단 코로나십구 때문에 실태조사 뭐 이런 부분에 어려움이 좀 없으셨나요?
예, 그것 때문에 지금 그 삼월 삼일 날 용역 발주해서 했는데 상반기 때 코로나로 인해서 시설 그 대면 조사가 거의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래갖고 방문 자체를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조사가 많이 지연되었고 이제 하반기 들어서 이제 칠월 넘어서 또 이제 좀 조사를 시작해갖고 그래서 용역이 좀 약간 늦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럼 여튼 용역이 마무리되면 그 우리 안성시 그 별도의 좀 가이드라인을 만들 수 있는 좀 근거가 나올 수 있지 않겠어요?
예, 예.
그렇게 되어지면은 실제 그 필요한 예산 부분에 대한 반영이나 이런 것들은 뭐 언제쯤 가능할까요?
당초 그 용역 저기가 늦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이번 그 내년도 본예산에 반영하기는 좀 어렵고 이렇게 내년 일회 추경 때 반영해야 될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좀 결과 보고가 좀 이루어지면 좀 자료 좀 전체적으로 의원님도 공유 좀 해주시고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아울러서 지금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 사업인데요. 이게 지금 전년도보다 올해 그 어, 수요 증가 때문에 한 일억 정도 더 예산 증액됐었죠?
예, 예.
이게 장애인 보조기기 렌탈 서비스가 올해 신규 사업이었죠?
아니요, 그거는 저기 작년에도 있었습니다.
이거 작년에도 있었나요?
예, 예.
아, 지금 바우처 발급 대상자가 일부 지금 증가 추세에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예, 예.
예. 그 지금 육 개 서비스, 육 개 사업 부분에 대한 지금 서비스 제공 기관은 전체적으로 한 몇 군데 돼요?
제공기관은 그, 그러니까 우리 아이 심리지원 서비스가 열두 개소로 제일 많고요.
네.
그 다음에 많은 게 이제 그 통합 가족 상담에서 여덟 개소, 그리고 노인 맞춤형이 다섯 개소, 그리고 아동 비전이 네 개소, 그리고 시각장애인 안마 한 개소, 그리고 장애인 렌탈은 여섯 개소 있습니다. 그래갖고 대략 한, 한 삼십여 군데 됩니다.
음, 그러면 서비스 접근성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 문제는 어- 뭐 없다고 보시나요?
접근성에 있어서는 사실 이 대부분의 그 서비스 제공기관이 공도하고 안성 시내에 그 몰려 있습니다.
네.
그래갖고 저쪽 동부권은 아무래도 좀 접근성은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 실질적으로 어느 사업 부분에 대한 바우처 저기 발급이 좀 많습니까?
지금 그 있는 게 그 노인 맞춤형 정서지원 서비스가 올해도 늘어나서 추경 때 늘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시각장애인 안마 서비스 그래갖고 두 개가 좀 대상자가 좀 많이 있습니다.
아, 예.
그래갖고 대기자가 있어갖고 먼저 추경 때 더 예산 증액해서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그 맞춤형 사회안전망 강화 부분도 지금 지원 기준 지금 완화하면서 건수나 예산 부분에서 굉장히 크게 지금 증가된 결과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이게 앞으로도 그 코로나십구나 그 경기 상황, 경기 침체가 여튼 이제 장기화되어지면서 공적 부조를 포함해갖고 복지 서비스 신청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좀 저는 예측을 하는데요.
예. 예.
좀 어떻게 보시나요?
예, 올해가 이제 그 코로나 발생으로 인해서 갑작스러운 특수 상황이 발생했기 때문에요.
네,
그러니까 신청자 수도 많지만 예산도 거의 세 배 이상 본 예산 대비 추경해갖고 총 한 세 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주된 원인은 어쨌든 그 코로나로 인해서 그 일단 지원 기준을 완화를 했고요. 소, 그 재산 기준이라든가 금융재산을 더 늘렸고, 그리고 위기 사회도 더 확대해 갖고 이제 신청이 지금 많이 엄청 많이 들어오고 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근데 어쨌든 정부에서는 그 현재 이 지원 완화 기준이라든가 올해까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지금 한정하고 있는데, 이게 코로나가 계속 진행된다고 하면 내년에도 그 이거를 연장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정부 방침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해갖고 그 기준을 확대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래서 기준이 만일 원래대로 돌아간다고 하면은 신청은 올해처럼 그렇게 많이 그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음. 이런 중과치사면을 실질적으로 또 사례관리 케이스도 점점 더 많이 늘어날 텐데요.
네, 예.
예. 아까 설명 듣자 하니까 일단 한 명은 충원이 더 된 상황입니까?
네, 예. 예, 예. 먼저 인사 때 다행히 한 명 이렇게 충원해 줬습니다.
음, 그러면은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
예, 문제는 <laughs> 어쨌든 뭐 다다익선에서 사람이 많으면 더 뭐 사례관리라든가 해서 더 많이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기존에서 충원을 해줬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업무 이렇게 지역별로 나눠서 이렇게 업무를 지금 추진하고 있어서 이렇게 좀 그래도 좀 한숨을 돌렸다고 보여집니다.
네. 아, 예. 아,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십, 십일 쪽 사회보장급여 부분인데요.
예.
이게 좀 부정수급 같은 경우에 관리가 좀 제대로 되고 있습니까?
예, 저희가 그 월별 확인 조사 해갖고 매 월마다 이제 소득 재산 그 변동 폭이 큰 사람 해갖고 그 통계 그 행복위원회 그 추출해갖고 자료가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저희가 이제 관리팀에서 그 다 일일이 확인해갖고요.
네.
실제적으로 이제 급여가 늘어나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급여 중지가 되거나 혹은 이제 과다 지급된 부분에 대해서는 도로 그 급여 회수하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음, 여튼 그 뭐 사망한 경우나 뭐 특히 뭐 그런 부분 제대로 관리가 안 되는 것 같고, 뉴스 타 지역 같은 게 저는 뉴스로 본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이제 시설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입소자를 그 늘리는 방식으로 해갖고 뭐 좀 부정수급 사례나 이런 것들 좀 뭐 있는 것으로 제가 좀 파악을 하고 있어요.
네,
타, 그, 그, 어, 여튼 적극적인 권리 구제도 중요하지만 이 부정수급 부분에 대한 좀 예방 대책을 좀, 어, 수립하셔서 그 제때제때 이제 변동 상황 부분에 대한 신고 안내를 좀 적극적으로 하는 문제라든가 뭐 여러 가지 좀 고민을 하셔갖고 이 복지 재정 부분에 대한 누수를 좀 방지할 수 있도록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른 의원님, 어, 질의 없으십니까? 예, 제가 한 두 가지만 한번 말씀드릴게요. 국가유공자 예우 및 보훈 문화 확산해가지고, 에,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제 뭐 그 저 우리 보훈단체 에, 전적지 순례비 뭐 이런 저기가 이제는 어, 이월 이제 저 예를 들어서 이제 이월 될, 아니 이월 되는 게 아니라 저는 반납을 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은 내년도에 한시적으로 올해 반납한 거를 플러스 시켜서 내년도에 해주면 어떨까? 그 양반들 맨날 그냥 뭐 돈 작다고 맨날 그러는데, 그 다음에 그것도 한번 연구를 한번 해보셔.
예.
왜냐면 뭐 조금 행사를 우리 이번에 그 체육대회 같은 경우에 어 작년도에 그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문에 취소가 돼가지고 올해 그 저 뭐야 저 천만 원씩 이렇게 플러스 시켜줬잖아요.
예, 예.
그런 거로 해서 한시적으로 이게 국가유공자 이분들 때문에 지금 우리가 그래도 좀 잘 먹고 사는 건데, 그래도 음, 육이오 참전용사나 이런 분들은 지금 다 구십 세 이상 되셨는데 어 뭐 백을 이렇게 백 세를 놓고 보면은 몇 분, 어, 계시겠어. 그러니까 어, 있는 동안에 좀 잘 좀, 좀 해 줬으면 하는 그 뜻에서 제가 한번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 또 반납하면은 또 반납했다고 그 양반들은 또 작은 돈 가지고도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연구를 한번, 어, 해줬으면 어떤가 이렇게 한번 싶습니다.
예.
또 한 가지는 그 하여간 저 요번에 그 저 우리 안성의 일, 이, 삼 주 또 우리 안성의 그 집중 호우로 어, 구호품이 많이 그 접수가 돼가지고 하여간 배분했느냐고 우리 복정책과도 고생 많이 하셨는데, 그 지금 그 임시 주거 그 콘, 스틸하우스라 그러나 그걸 큰 컨테이너 스틸하우스.
예, 예.
지금 그게 지금 다섯 개 있는 건가요?
아홉 개 있습니다.
아홉 개? 난 우리는 다섯 개만 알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거기 그 동안산 복지센터에 그 집단적인 네 개 있고요.
네 개. 예, 예.
그리고 시내 거기에 한 집 있습니다.
아, 시내.
예, 한 집 있고 그 남산마을에 하나 있고 그리고 또 저기 거곡에 하나 있고요.
남산에 있고, 거곡.
그리고 저기 예, 그리고 삼숙 삼죽면에 하나 있고요.
다 죽산에 있는 거네? 아, 삼죽에, 아, 삼죽 저기.
예.
음, 이거는 나중에 뭐, 이거, 저, 끝나면 뭐를 쓰실 거예요?
어, 그거는 이제 일 년 동안 저희가 이제 대여를 해준 거고요. 그 아- 안에 이제 집을 지어서 나간다고 하면은 저희가 그거를 이제 매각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갖고 본인들이 원할 경우 매각을 하고요.
예.
그렇지 않은 경우는 다른 저기 뭐 업체든 저기서 매- 현재로서는 생각하는 게 매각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이거 구입한 거지, 우리가.
예, 예.
어. 그러니까 임시 주거시설 운영 이십칠 개소 이거는 뭐예요? 그거는 그, 먼저 번에 그, 조- 뭐야, 우리 그, 저, 학교나 이런 데, 그,
예, 죽산초등학교하고 일, 일주 그, 이- 예, 그 두 군데하고 저기 남은 죽산하고 일주 경로당 스물세 군데에서 진행했던 부분입니다.
일죽초나 뭐 그런 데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무슨 뭐 보훈단체나 뭐 이런 데서 혹시 사무실 없는 데 있어요?
사무실은 다 있습니다. 저희 보훈회관 예, 그, 예, 거기에 단체 다 입주해 있습니다.
거기 다, 그, 또 거기 외에 또 뭐 다른 저 단체는 없나?
예, 저희는 거기에 다 있는 거고요. 먼저 음. 일전에 문의가 와서 해병대에서 거기에 들어올 수 있냐고 한번 문의가 왔었는데요. 음. 해병대 보훈단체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 입주할 자격도 안 되고요.
해병대 사무실 있잖아요.
예, 근데 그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냐고 한번 문의가 왔더라고요.
아니 난 이 저 이 스틸하우스 이거 이거 뭐 이거, 이거 컨테이너 집 괜찮더라고 이게.
예, 예,
그래서 어떤 분은 그래야 아니 그냥 내가 이거 사서 그냥 여기서 우리 두 분이 그냥 사, 사는 게 낫대.
예,
그리고 조그만 창고 하나 진다 그러더라고.
네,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그 지금 이동하고 뭐 하고 이거 해- 하다 보면은 지금 지금 아예 그 마을에 있는 거는 그냥 그분들하고 잘 상의해서 그냥 처리하고 어차피 그 복지회관에 네 개는 움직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는.
네, 예, 예.
그런 것도 아니고 뭐 어느 단체 이런데 뭐 사무실 달래는 데 있으면 그런 거 주면 좋긴 좋은데. 에, 알겠습니다. 하여간 그 저 수해 복구를 위해서 이건 어, 열심히 해줘서 고맙다는 말씀드리고 어, 드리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 없으시죠? 예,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예, 복지정책과 소관 주요 업무 에, 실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백용기 복지정책과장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